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Zuengs입니다. 오늘 할 컨텐츠 시라스 적길드 후드러 까게 koyomi, koyomi 제우스 유튜브 팬 No? What the fuck? What the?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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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oyomi, koyomi, this I movie, but you said no. What the hell? 지금 37이라고 무시하냐? 사펑 필펑! 뱃이 뭐야 저거? 박쥐야 뭐야? koyomi! 뱃이 뭔 말이야 저거? 싸우고 싶펑! 조져, 조져, 조져! 그레츠 올벳. 뭐야, 뭔 소리야? 뭔 소리야, 이 미친, 아, 뭔 소리야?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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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! 튀어! 난 살아있다. 나는 살아있다. 나는 살아있다. Good movie. 안 돼! 안 돼! koyomi 저 새끼가 나한테 제우스 바보라고, 이 새끼야! 아, 예노가 죽은 관계로 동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, 그거 죽여, 죽여. 야, 치바키 죽여. Nice, nice, 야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, 감사합니다. 뿅!